이 벌은 저, 저희 아빠가 바로 채취한 말벌인데 아버지가 독을 빼고 그다음에 이빨을 빼고 날개를 뺀 즉시 우리는 해부를 시작했습니다.
말벌입니다.
그렇게 한 삼십 분 지났는데 이 벌이 너무 저희 말을 듣지 않아서 결국 죽이게 됐습니다. One,
이제 침도 뺐습니다.
one, two, three.
원, 투, 쓰리, 어. 자,
이제 머리를 죽이겠습니다. 아, 머리를 가야지.
그 다음에 몸통을 내가 갖고 와요. 원.
<laughs> 죽었습니다. <laughs>
제가 몸통을 하겠습니다.
아, 좋군. 우리가 바로 사악한 남매.
좋습니다.
<laughs>